외신 소식과 리뷰를 전해드리는 BK뉴스입니다. 결국 일본의 초미의 관심사는 강제징용 피해자분들에 대한 우리 대법원의 판결에 의해 일본 기업의 자산 압류 조치가 일어날 것인지 여부입니다. 허나 이보다 더 해묵은 일본의 불만이 조금씩 수면 위로 올라올 기미가 보이는데요. 이는 우리가 절대로 허용할 수 없는 부분이자 일본이 간절히 바라는 부분이기도 합니다. 그것은 바로 후쿠시마 농수산물에 대한 제재를 풀라는 것입니다. 일본 산케이에 의하면 최근 일본에서 있었던 한중일 환경장관 회의에서 후쿠시마 원전수 처리에 대한 우리 정부의 우려에 대해 일본이 제2의 아베로 키우고자 하는 일본 정치의 젊은 황태자 고이즈미 신지로 환경상이 후쿠시마 제1원전 탱크 안에 있는 물은 다핵종 제거 설비에서 정화한 처리수로 모두 오염된 물은 아니다라는 말을 했다고 하는데요. 즉 오염된 물이 아니니 언젠가는 해상 방류를 하겠다는 뉘앙스이자 논리인 것이죠. 이런 말 같지도 않은 주장에 이어 이 문제와 관련해 아베가 한국에 대한 직접적인 압박을 가해올 것이라는 분위기를 감지할 수 있게 하는 기사가 산케이 신문에 실렸습니다. 아베는 도쿄 도내에서 열린 전국 어업협동조합 연합집회에 참가하여 한국 정부가 실시하고 있는 후쿠시마 관련 8개 현에 대한 수산물 수입금지 조치의 완화 및 철폐를 위해 노력하겠다면서 안전하고 맛있는 일본의 수산물을 전 세계에 팔겠다라고 말했다고 합니다. 어업 관계자들의 수익을 높이기 위한 대처를 계속할 것이라고 강조하면서 세계 1위를 자랑하던 일본의 어업을 다시 부활시킨다라고 호소했음을 기사는 전하고 있는데요. 한국 정부가 하고 있는 금수 조치를 완화시켜 우리에게 후쿠시마 수산물을 먹이겠다는 것이 핵심인 것이죠. 대법원 판결보다 더욱더 아베가 타격을 받은 분야가 있다면, 그리고 해결하고자 애쓰는 분야가 있다면 바로 이 후쿠시마 수산물과 관련된 부분일 것입니다. 그리고 이번 협상에서 이 부분을 패키지 딜로 들고 나올 가능성도 충분히 있다는 견해인데요. 일본 자민당의 유력한 고이즈미 신지로가 본격적으로 외교 무대에 데뷔하면서 처음으로 건드리고 있는 부분이 바로 후쿠시마는 안전하다라는 것이며, 아베 역시 후쿠시마와 관련한 한국의 수출금지 조치 해제를 바란다는 언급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고이즈미 신지로는 벌써부터 야스쿠니 신사 참배에 당당하게 참여하는 인물이며, 아베는 더 말할 것도 없는 극우 집단의 수장으로서 후쿠시마 부흥을 위하여 도쿄올림픽을 개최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이 부분에 집요하게 집착을 하고 있습니다. 만약 한일 관계가 완화될 기미가 보이기 시작한다면 아베는 그 분위기를 틈타 자연스럽게 후쿠시마 수산물과 관련된 협상을 카드로 들고 나오려 할 것인데, 반대로 한일 관계의 또 다른 압박 카드로 이 부분을 들고 나올 가능성도 존재한다는 생각입니다.
지금 일본의 수장인 아베는 한국을 비롯한 전 세계 사람들을 후쿠시마 수산물로 피폭시키고자 하고 미래의 수장 후보로 꼽히는 자는 한국과 전 세계에 영향을 줄 원전 오염수를 방출해도 된다고 주장을 하고 있는데요. 이것이 우리가 이웃으로 두고 있는 일본이라는 국가의 발상입니다. 이런 행위가 얼마나 심각한 인류에 대한 범죄 행위인지 알면서도 이들은 이런 짓을 대놓고 할 수 있는 국가인 것이죠. 한일 관계 악화 문제에 있어 다른 부분들도 절대 양보할 수 없는 부분들이겠으나 후쿠시마 수산물을 한국인들에게 다시 먹이겠다는 아베의 야욕만큼은 우리가 확실히 인지하고 대비하고 있어야 할 것이라는 의견입니다. 지금까지 BK뉴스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